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르신 여기서부터 성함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복순입니다. 이옥수입니다. 박영순입니다.
네, 어르신 반갑습니다. 오늘 퀴즈 문제 하나 뽑아주세요.
네.
동지 때 팥죽을 먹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시는 분은 정답을 맞춰주세요.
동지팥 나이 뭐, 아니 전설?
아니, 동지 때 팥죽 팥죽
그렇게 전설로 말하는 게 아니고.
뭐 이래 잡기들 물러가라고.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하나 더 할까요?
네, 분위기가 좋아요.
어르신 문제 하나 더 뽑을게요. 여기서부터 뽑는 거. 국보 1호의 이름은 혹시 아세요?
남대문?
네.
정답입니다. 남대문이 숭례문 맞잖아요.
예.
어르신 하나 더 뽑았나? 올바른 손 씻기는 몇 초일까요?
3초.
정답입니다.
아니.
30초, 3초면 물, 3초면 물 닦고 어르신 담그고 빼야 되는 초 아닌가요? 3초.
안 들렸어요. 3초 들렸어요.
30초 들렸어요?
아, 아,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르신 성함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저 이름요?
네.
이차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르신 퀴즈 문제 하나 뽑아주세요.
네. 선생님 드릴까요?
네. 어? 어르신 퀴즈 문제예요. 어버이날은 몇 월 며칠인가요?
5월 8일.
네, 정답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나는 요 옥교동 사는 임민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퀴즈 하나 뽑아주세요.
예.
네, 제가 쳐드릴게요.
코로나19 바이러스.
코로나19 바이러스 발생지는
뭐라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지는
19 네.
중국 아니?
정답입니다.
네?
정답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각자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이름만.
네.
예, 심혜선입니다.
네.
김남녀입니다.
네.
임창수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퀴즈 간단하게 낼 건데 하나씩 뽑아주세요. 먼저 한 문제 먼저 맞추고 또 할게요. 네. 네, 아시는 분 손 들어서 얘기해 주세요. 중구 노인복지관은 어느 동에 위치해 있을까요?
아시는 분은 손 들고 맞춰주세요.
네.
방보이동.
아이고, 이거 무슨 동이더라?
여기?
아이,
남해동.
남해동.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남해동.
네, 이제 두 번째, 네, 문제 또 뽑아주세요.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전국 노래자랑 진행자 이름은?
네.
네.
송해.
네, 맞습니다. 마지막. 네.
다 같이 맞추네.
제가 읽어드릴까요? 네. 저희 중구 노인복지관 노래방 관리자 분 성함은?
최. 맞다, 최. 어? 최영, 최와이.
채라는 것만 알아, 채.
최.
채.
정답은 최경환 어르신이에요.
네.
어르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르신 성함이랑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르신부터.
영카페 근무하는 박영입니다. 영카페 근무하는 이위나입니다.
영카페 박명자입니다.
어르신 이제 그러면 퀴즈 시작할게요. 문제 하나 마음에 드는 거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중구 노인복지관의 당구장은 몇 층에 있나요?
네, 4층.
정답입니다.
어렵다. 택시 기본 요금은 얼마일까요? 아시는 분은 정답 맞춰주세요.
2,300원. 아니, 3,800원. 아이고, <laughs> 모르겠다.
3,700원.
예, 3, 4.
3,300원.
자기 해라.
3,300원.
정답입니다.
이거 세 번째
먼저 한 분.
아, 그것도 모르나.
어르신 제가 볼게요. 어렵다. 어르신 복지관 개관 연도는?
2010년도.
2010년도, 11년도.
한간이 말해.
어르신 손 들고 맞춰주세요.
8년째가.
2010년.
2010년.
정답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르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울산시 중구 복지관에 노래방에 일하는 강덕선입니다.
들리나?
네, 반갑습니다. 강덕선 어르신. 네.
나도 얘기해야 돼.
네.
노래방에서 일하고 있는 최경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르신, 그러면 이제 퀴즈 시작할게요. 하나 문제 뽑아주세요. 뽑아서 여기.
추석을 바르게 말하면 한가위.
어르신 한번. 아, 네. 추석을 다르게 말하면 정답은?
추석을 바르게 말하면 한가위.
정답입니다.
이거 어려운 걸 나오네.
아, 어려워. 네, 어르신도 한 문제만 뽑아주세요.
모르는데.
네, 괜찮아요. 같이 맞추시면 돼요. 응. 네. 네, 이거 했던 거라서 NG고 들어오고 문제 다시 한 번만 뽑아주세요. 네, 노인의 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노인의 날 며칠 날이야?
노인의 날.
아무도 모르잖아요.
10월 2일.
정답입니다.